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열왕기상 제이십이 장, 열왕기상 이십이 장 우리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교독하면서 여호사밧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누겠습니다. 먼저는 짧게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아합 왕 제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clears throat> 아멘. 자, 여보, 여호사밧에 대한 이야기는 어, 이제 오늘 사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나오면서 마지막 절 오십일 절에는 이스라엘 왕 아합이 죽고 아합의 왕 아하시야가 왕이 됩니다. 근데 이 아하시야도 오십이 절에 보면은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길, 아버지의 죄악, 어머니의 죄악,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죄악을 따라하던 아하시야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여호수아가 아, 요 말씀하고 더불어 역대하 십구 장과 이십 장에 나와 있는 말씀 우리가 잠깐 또 볼 텐데, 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아, 오늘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아, 아사 왕이 굉장히 종교적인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아들 여보, 여호사밧도 굉장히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런데 여호사밧이 이런 믿음의 사람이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된 모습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십일 삼 절에 보면은 그의 아버지의 모든 길로 행하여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했으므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담대함, 그리고 그 담대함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건가에 대한 우리의 인생이지요.
여호사밧이 요게 조금 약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가 갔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도 있었지만, 그러나 생활적인 면에서는 조금 부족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여러분 여호사밧만이 아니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삶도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산당 제도는 제가 언젠가 이 말씀 가끔 드리는데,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산당 제도는 이스라엘의 암적 존재와 같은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을 파하지 않으면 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스라엘이 실패하고 잘 나가다가도 실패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산당에서 드려지는 미신과 같은 제사 제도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근데 여호사밧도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을 폐하지 못할 정도였으니까 이런 뭐 정치적인 이유도 있었겠고 또 어떤 거기까지 미치는 또 뭐 심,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었겠죠. 아니면 백성들이 분명하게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겠고. 어쨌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그대로 섰습니다. 근데 그 길이 계속됐으면 괜찮은데 그런 길도 아마 뭐 왕이 이십오 년 동안 왕 자리에 있었지만 백성들의 어떤 저기 구석진 곳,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구석진 곳 한 그러면 산당 제도가 되겠죠. 이런 것들은 다 해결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제가 자 여러분 한번 아치, 아침이지만 역대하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하 이십 장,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은 거기도 똑같이 또 나와요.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역대하 이십 장입니다. 삼십일 절부터 제가 한번 말씀을 읽을게요. 여호사밧이 유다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삼십오 세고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사, 아수바라 시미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키지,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했습니다. 이게 산당제도의 특징입니다. 왕은 정책적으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바로 섰지만 그러나 이건 개인적인 면일 수도 있어요. 나라 전체를 그렇게 끌고 가지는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도 목회자가 하나의 목회적 방향을 두고 전 교인이 거기에 합세하는 것이 여러분 쉽지 않아.
왜냐하면 아유, 목사는 왜 꼭 저렇게만 가는 거야? 꼭 이걸 하면 안 되나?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수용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죠. 그래서 그런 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세요. 또 삼십사 절 이 외에 여호사밧 시종일관이 하나니 아들 예후의 글에 기록됐는데 삼십오 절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였던 자라. 그러니까 보니까 여호사밧이 또 아합과 한번, 그죠? 길르앗 라못 전쟁으로 갔다가 겁이 나 도망친 적이 한번 있잖아요. 그런데 여호사밧이 그러면 악한 자와 믿지 않는 자와 우상숭배하는 자와 여러분 단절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왕이고 같은 이스라엘 북, 북이스라엘 남유다 뭐 같은 민족이잖아요. 그래서인지 모르지만 여호사밧이 여기에 대한 결단을 하지 못했어. 우리가 열왕기상 지금 이십이 장에는 어, 크게 그 이, 이 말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데 여러분 거기에 보면은 이십이 장 열왕기상 이십 장에 보면은 에시온 게벨에서 여호사밧이 금실코다 파선이 돼. 그 이유를 열왕기상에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은데 역대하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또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 어, 그 역대하 이십, 이십 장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던 자라. 그러니까 악을 행하던 자를 교제를 계속한 거예요. 그래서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두 왕이 서로 연합하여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예언했습니다. 왕이 아시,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그러니까 악한 왕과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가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이게 우리의 인생 속에서, 그러니까 친척이 너무 악해. 친척이 너무 막 예수 믿는 걸 막 반대하고 막 이래. 그럼 우리는 그냥 권면할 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 아, 그 사람을 돌이켜, 돌이켜서 믿음 믿게 해야지. 예, 그거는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 사람의 마음 돌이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권면만 할 뿐이에요. 가까이 지내고 뭔가 뭐 같이 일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이 악의 영향이 절, 절대로 그냥 물러가질 않아. 이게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삶의 지혜로움인 것 같아. 계속 권면만 할 뿐입니다. 마음이 아파하면서 권면할 뿐이에요. 왜냐하면 그 믿음 외에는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정말 그래서 악한 자들에 대하는 자세는 믿음의 모습에서 여러분 율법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두세 증인, 그죠? 계속 권면하고 권면, 권면할 뿐이에요. 근데 여호, 여호사밧은 아마 여기서 어떤 관, 왜냐면 여호사밧의 아들인 여호람이 이제 여러분 이제 북이스라엘 그 왕국과 또 결혼하거든. 이렇게. 그런 모습 속에서 관계성 속에서 내가 나는 당신의 친구고 또 당신 백성이 내 백성이고 내 백성이 당신 백성이고 이런 관계성을 유지하다 보면은 그 악이 나도 모르게 어둠의 세력이 나도 모르게 나를 시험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우리는 영적으로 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떨 때 보면은 예수님보다 더 넓은 마음으로 말씀에 근거해서 받아들이려고 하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보다 마음이 넓지 못해요. 죄를 용서하고 관계심을 갖는 것은 지혜로움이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계속해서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이 비춰지고 또 안 좋은 말이 던져지면은 그러면 권면하고 어떤 관계심을 가질 수 있지만 어떤 밀접한 관계심을 갖고 뭔가를 같이 하려고 한다는 것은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예를 든다면, 뭐 다는 아니겠지만 예를 든다면 여러분 우리가 같이 동업을 한다는 거 있잖아요. 동업하는 건 처음에는 할 때는 너무 좋은데 이게 조금 가다 보면은 그냥 막 지지고 볶고 싸우고 그리고 깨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동업할 때는 내가 얼마큼 뒤로 마음을 물러놓고 서로 양보할 건가를 생각해야 되는데 하다 보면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서로 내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주고 예의를 지켜주고 배려해주고 또 믿음으로 온 모습으로 저한테 보여준다는 것이 사람은 너무 힘들다는 거죠. 정말 주는 마음이 아니면은 뭔가를 어느 순간에 받으려고 하면은 그때는 마음의 상처가 생긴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지혜로움이 저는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봐요. 여러분, 여호사밧은 성경에 뭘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 정직행했습니다. 그는 그의 개인적인 삶에서 정직했는지 모르겠어. 그렇지만 그 정직함이 이웃 악한 자와 악한 자와 더불어 갈 때 그 정직함에 데미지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한 번은 죽을 뻔도 하고 때로는 또 자기가 해놓은 것들이 다 손해나기도 하고. 성경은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할 때 우리는 삶의 교훈이 되죠. 아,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영광될 뿐만이 아니고 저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축복의 믿음이 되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축복이 돼요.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행하고 무엇을 하든지 크든 작든 여러분들이 행하는 것은 다 믿음으로 하십시오.
하나님을 보고 하십시오. 사람을 보고 하지 마시고. 그러면 그 마음이 여호사밧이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였다는 말이 되죠. 그 말처럼 누구누구는 하나님 앞에 정직했다. 그런데 그가 악인과 뭐 이런저런 막 어울려 버리면은 그 내 정직함이 자꾸 손해가 날 수가 있다는 거죠. 사귀지 말라는 게 아니고, 바울도 이 말 했잖아요. 내가 세상을 떠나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들과 함께 있으면서 여러분 지혜롭게 하는 게 여러분 참 우리 인생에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것에 데미지가 안 받는 게 중요합니다. 냉정할 때는 때로는 냉정하고, 하지만 또 그 냉정함 속에는 사랑과 부드러움이 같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신앙생활은 복합적이죠. 하나님을 섬긴다는 복합적. 그런 것들을 잘 어우를 수 있게, 또 그것이 오해되지 않게 이렇게 조절해 가는 것이 이게 여러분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우리가 가는 겁니다. 저는 여호사밧의 모습을 잠깐 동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앞에 정직한 여러분들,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앞에는 정직하려고 하죠. 그렇지만 사회생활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하늘의 복을 받으며 살아가는 이 아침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의 과정 과정 속에서 우리가 보여지는 것 때문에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들려지는 말 때문에 때로는 힘들고 어렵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는 믿음의 올바른 모습, 상처받지 않도록 주님 때마다 일마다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또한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말씀의 권면을 따라서 우리가 권면해 줄 수 있는 자의 모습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이런저런 일로 때로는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때도 주님 우리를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하여 달려간 데 있어 주춤거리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 이렇게 지켜주셔서 저들의 삶의 현장 현장 속에서 기쁨과 소망만이 울려 퍼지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오늘 이 한날도 이 아침부터 잠자리 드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며 축복을 예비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감사와 기쁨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